아, 예, 여보세요?
연희 누나, 카멘 이인 버스 가십니까? 안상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잠깐만, 그, 저기, 아우, 아, 안 꺼졌어요. 안 꺼졌잖아. 안 꺼졌잖아. 안 꺼졌잖아. 꺼져!
그렇긴 한데.
여보세요?
예, 동업자님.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 이거 저희 근데 이인 버스 처음이잖아요. 솔직히 저도 처음이거든요.
네네, 사장님.
골드 받으세요? 이거? 뭐 어떻게 하십니까?
이거 받지 말죠? 처음인데?
그 무료 버스로 시참?
이거 감당 되겠어요?
저는 감당 안 되죠. 연희 누나한테 덮어씌우고 도망갈라 그러죠.
저희 이런 식으로 하면 같이 일 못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그러면 시간 많고 중간에 안 내릴 사람들로 해주세요. 저희가 그만둘 때까지 묵묵하게 따라줄 사람.
네네. 내리면 절대 이제.
제가 이번에 유물강에서 새로운 걸 하나 배워왔습니다.
뭘 배웠죠?
안정된 상태요.
지금 안정된 버스 운행을 하려고.
제가 이거 말씀드린 이유가 제 체력이 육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을 때 연희 누나가 계속 힐을 돌려주셔서 채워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드 빨 때 아드 빨면 체력이 다 날아가잖아요.
네.
그래 한 번씩 안상이 활성화 안 될 때 있더라고요.
에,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드 빨 때 연희 누나가 힐 일 버블로 돌려주고 삼 딜 버블로 <laughs> 뭘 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어. 어, 저 살려주셔야 돼요.
예, 풀어드렸습니다.
아!
뭐 일단은 지금 잠깐 쉬고 계십시오. 좀 이따 운전해야 되니까.
아, 예. 자, 자, 승객분들 더 빡세게 딜해야 됩니다, 지금.
예, 지금 빡딜 해주세요. 여러분도 어차피 삼관문 가서 꿀 빨실 예정이니까 지금 빡딜 부탁드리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죽으세요. 시작 한번 넣고 죽으세요. 어, 좋습니다. 뭐야?
끝까지 치적을 빨아먹겠다.
<laughs> 아, 잠깐 헷갈렸어. 잠깐 헷갈렸어.
좋습니다.
잠깐 헷갈렸어.
마로씨! 기사님! 저 장판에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아, 저기요?
<laughs> 저 죄송합니다.
아, 오 초 뒤에 삼 버블 가능할까요?
오 초는 안 될 거, 이 버블은 가능합니다.
제 힘구슬 왜 뺏어 드셨나요?
제가 먹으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끼리 싸우면 안 되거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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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칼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저 안상 꺼졌어요.
뭐라고요?
안상이 꺼졌어요.
지금 삼 버블이라서 버블 언제 드시고 싶으세요?
그러면 포션 빨았습니다. 그 두 줄만 더 깎고 가겠습니다.
저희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괜찮을까요?
아니요, 지금, 지금 너무 호흡 척척입니다. 호흡 너무 척척이에요.
아, 지금 괜찮아요? 아, 네네네.
예, 예, 예.
만족하시니까, 네네.
지금 삼 버블 주세요.
네.
삼 버블 주세요.
없습니다, 지금은. 방금 드셨어요. 이 기사님이 식성이 대단하시네.
힘구 먹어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한번 더 달라 했습니다.
아, 예. 이 버블 됩니다. 들어갈게요.
예, 이거 저 지켜주세요. 저 안상 꺼지면 안 됩니다.
예.
안상, 안상 꺼진다.
예, 예.
안상 꺼진다.
광시를, 광시를 받고 계세요.
안상 꺼진다. 안상 꺼진다.
광시랑 쉴드랑 다 받고 계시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저 안 보이거든요. 잠깐만요. 어, 씨. 저 안 보여요.
아.
저 안 보여요. 어, 보여, 이제 보여.
아유, 기사님!
이제, 이제 눈을 떴어. <laughs> 이제 눈을 떴어. <laughs> 다행입니다. 아슬아슬하게 눈을 떴습니다.
아유, 정말 큰 고비 넘겼네.
짜자잔.
이게 뭔가 네 명을 케어하는 것보다 약간 힘든 느낌인데 기분 탓이겠죠?
예, 예. <laughs> 아, 기분 탓입니다.
쉴드 다 깠나요? 바깥 상황 어때요?
다 깠습니다. 나오기만 하면 성공. 나오기만 하면 성공.
나왔어, 나왔어!
아이고, 아홉 줄 남았습니다. <laughs>
자, 움직여야 돼요.
어디로 가야 되죠? 저 안 보여요. 저 안 보여요. 아, 아, 뭐.
여기.
아, 따라갔네. <laughs> 아유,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원래 서 계신가요?
저는 살았잖아요.
어이, 저쪽 따라갔는데 되게 아슬아슬하게 서 계시네.
기사님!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제 잘못이라 이건가요? 저희 이런 식이면 동원 못합니다 이거.
아, 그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네, 조심.
어두운 걸로 죄송합니다.
아이고 참. 자, 자, 좋습니다.
어, 쉽지가 않네.
저희 다시 한번 해보죠. 가능합니다. 저희는 희망을 받습니다. 한 법을 들어가요.
예, 지금 빡세게 가겠습니다. 가져가 주세요, 이거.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견디게 해주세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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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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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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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좋아요. 살았으면 됐습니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살았으면 됐습니다.
한 법을 주세요.
없어요. 방금 힐도 한번 드셨고. 쳐!
쳐주세요.
아유! 아유, 할 일이 너무 많아.
카운터 나왔거든요. 쳐주실 수 있을까요? 저 쿨타임이거든요.
없어요. 못 칩니다.
예, 저도 없어가지고 못 쳤습니다.
지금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지금 삼 버블이에요. 자, 딜 하세요.
예, 카운터 쳐주시고요.
그냥 좀 죽여라. 아우! 언제 죽여?
아, 지금 죽, <laughs> 지금,
왜 계속 세 줄이야 이거?
지금, 지금 죽었어요.
로마러 씨!
지금 죽었어요. 지금 죽었어요. 시체예요, 저거 시체.
예.
오, 밀렸습니다.
어, 됐어?
밀렸습니다.
넘어왔어?
이야.
자, 이제 격돌 없습니다.
예, 격돌 없어도 돼요. 실력으로 갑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더 이상 땅에서도 갈 곳이 없는데.
어이구야. 어, 그러게요. 자리가 없네요. 각성에 당길게요. 버프 주세요.
아,
<laughs> 이번엔 딜합니다. 저 좀 지켜주세요.
네.
저 오 스택이요.
네. 네.
버프 언제 될까요?
지금 들어가서 드시고 계세요. 네.
아, 예, 예, 예.
아니, 지금 아리아며 버블이며 천상이며 다 드시고 계셨어요. 자, 좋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 오! 자, 근데 여기서도 빡딜 해야 되거든요. 가자마자 제가 암수 하나 던질 스킵!
알겠습니다. 어, 제가 안 눌렀는데, <laughs> 예, 그래서 어, 놀래가지고 눌렀습니다.
네.
에이, 이게 안 맞네. 아?
<laughs> 저희 잠깐 쉬는 시간 가지죠?
예, 휴식 타임 하겠습니다.
네.
나이스!
갑니다.
좋아요! 저리 가세요! <laughs> 아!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예?
뭐야 이거? 귀신이다! 선짱형 불러와!
뭐야?
선짱형 불러와! 귀신이다!
아리아 돌아왔어요.
저 다음 패턴 보고 가능합니다. 저 안상 안 꺼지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 저기, 아우, 아, 안 꺼졌어요.
안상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안 꺼졌잖아. 안 꺼졌잖아. 안 꺼졌잖아. 꺼져. 어머, 안 꺼졌잖아.
<laughs> 저 성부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
아, 저 지금 성부가 쿨이어가지고 버블이 있거든요.
오오오오 오오오오오오 아!
유령. 아유, 아, 안 된다. <laughs> 안 된다.
<laughs> 젠장 뭐야 이거.
안 된다.
안된다! 저 도망갈게요.
잠깐만, 야, 어디야? 아니, 나 못, 못 막았어. 도망쳐!
<laughs> 아, 뭐야.
아! 아, 저희 휴게소 온 거예요, 잠시.
다 핫도그 하나씩 드시고 오세요.
응.
사비로.
<laughs>
아, 나 스페가 없다. 아, 아, 이 조, 일 조, 아, <laughs> 안 보인다!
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어떡하지? 여기 여기! 마로씨!
아우!
와 와 그렇지 잘했어!
어, 됐나? 어, 됐나? 아!
마로씨 발 사이즈가 몇이죠?
제가 일단은 이백팔십오인데 크록스는 삼백으로 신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걸릴만해. 방금 크록스 신고 있었죠?
에, 크록스가 좀, 예, 좀,
아니 왜냐면은 크록스가 앞에가 몽둥해가지고.
예, 예, 맞습니다. 거의 뭐 항공모함이었습니다.
크록스 조심. 아, 마로씨!
아니, 어, 약간 뒤로 점프했는데 왜
마로씨가 발이 커요. 네.
방금에는 뒤돌았는데 걸린 거 보면 빵댕이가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엉덩이도 커서 크잖아요 지금 몸이.
<laughs> 이거 한지 얼마 됐냐고요? 얼마 안 됐어요. 이제 한 두 시간 됐나? 골드 얼마 받나요? 뭐 그런 거 했었는데 안 받길 잘한 것 같습니다. 했으면 골치 아파질 뻔했어요. <laughs> 안 받고 그냥 이렇게 재미로 가길 천만다행입니다.
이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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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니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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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록스가 너무 크네.
<laughs> 머리, 아니 저게 저게 왜 걸리냐고!
이거 신발 사이즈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 안으로 좀 더 안전하게 들어왔어야지.
<laughs> 이게 왜 걸, 이게 왜 걸리냐고!
저희 싸우지 않아요. 저희 사이 좋습니다.
어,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저희 사이 좋아요.
의견 나눈 거예요. 의견 나눈 거예요. <laughs> 병아리 지금 뭐야? <laughs> 어씨, 몸이 다 피었어요.
제가 심포 아끼는 중.
저 지금 나약합니다. 잠깐 한 턴 쉬었다 갈게요. 좀비 피하고 갈게요.
네 좋아요.
좀비 피하고.
좋...
좀비 피하고 갈게요.
제발 이거 아니!
좀비 피하고 갈게요. 좀비, 아, 못 살려. 아, 아!
아유! 아니 그 저 해봐.
이건 놔라!
야 도망가.
이건 <laughs> 아니, 살아서 돌아와!
일단 도망가. 나 없잖아.
나 성부 좀!
난리 났어. 안 보여.
성부 좀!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마로씨 여섯 시요.
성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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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부!
여기. 아 잠깐.
어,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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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
썼어 썼어 썼어.
칼날! 칼날!
유령 유령 좀 잡아봐.
유령에서 유령! 풀어줘!
여기 여기 유령.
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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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풀어줘!
마로!
살아서 나가! 살아서 나갈게! 살아서 나갈게!
잠깐만 잠깐. 나 성부쿨이야.
세 시에서!
성부쿨이야.
세 시에서 만나! 세 시에서 만나! 알아서!
셋이 셋이.
아!
야 셋이 셋이 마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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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상기가 없어! 젠장! 아이 뭐야!
아... 네 갔어요. 어.
저 정가 하나 남았어요. 예? 정가 한 개요. 어이씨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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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이거 try에 치지 맙시다.
예예, 이거는 불상사해드립니다.
이거는 억울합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이거는 천재지변이지. <laughs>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laughs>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기상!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기상, 기상! 저 이거 못 봤는데.
저도요.
뭐 어떻게 되겠죠? 피하세요. 저 광시 혼자 받는 중.
예.
<laughs>
<laughs>
A few moments later.
네? 여러분 혹시 잠 오시나요?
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지금 중요한 순간이에요. <laughs> 중요한 순간입니다.
저 안 보입니다. 따라갈게요. 뭐예요?
이거 그냥 가운데서 그냥 딜하세요.
예, 믿고 딜합니다. 에이? 이 누나 왜 쓰는 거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가 나가 나가. 일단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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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침착하게.
연이 누나 나가고 나가고 할 때 동물의 숲 주민인 줄 알았어.
오늘
<laughs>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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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침착하게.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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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개인기인데? 아, 동물의 숲인 줄 알았어. 아씨! 괜찮아요. 가능합니다.
제발
찡! 촤! 잡았어요.
제발
아!
이야!
<laughs> 야! 잡았다! <laughs> 잘했어.
우리 <laughs>
아니 왜 이번에 딜이 왜 이렇게 안 됐지?
자, 지금 후회하고 있다면 이모티콘 써보세요. 음, 아무도 없네요.
오, 한 분도 없으시네요. 좋습니다.
이모티콘을 아무도 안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후회하고 있지 않다는, 후회를 하신다는 거예요?
야, 만족도가 장난 아닌데.
자진해서 오신 겁니다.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본인의 선택에 본인이 책임져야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하는 겁니다.
강화. 예, 거기 계세요. 그거 이제 손님 하시기로 마음 먹으신 건가요?
저도 혹시 내리려면 백만 골 내야 되나요?
가겠습니다. <laughs> 이거 유령 겹쳐 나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근데 이거 유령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피합시다.
야, 야, 유령 잡혔어.
없어요.
너 피해!
이건 놔!
말아요!
풀었어! 내가 풀었어!
말아요! 누나!
풀었어!
부탁해!
아니 안 죽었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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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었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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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유 누나 이거 뭐 장기 프로젝트로 가실까요?
장기 프로젝트요.
아니면 이거 차라리 뭐 이번 주 안에만 깨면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 손님들도 출근을 해야 되고 하니까 토요일 밤 열 시에 딱 모여봅시다. 토요일 열 시에 딱 모이면은 빨간 날이기 때문에 왜 안 되죠?
아니, 빨간 날이가 되겠네.
가능하게 하세요.
<laughs> 왜 안 되죠? 왜 뭔가 가시가 상당히 돋아 있었습니다. 안 된다는 분은 지금 없네요.
네네, 그럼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The next day.
버블 될까요?
방금 드셨어요.
아, 연유 누나라면 될 줄 알았습니다.
아, 믿으세요.
예, 믿습니다.
자, 성부 한 번씩 품맛이 하죠.
예, 갑니다.
좋습니다.
어? 성부 안 썼는데 뭐가 좋다는 거죠?
풀렸는데?
아, 풀렸다고요?
뭐야?
다행입니다.
거의 성부를 그럼 나만 쓴 거야? 저 이런 식이면 동원 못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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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희가 나중에 지하 가면 그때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썼습니다.
아, 그래서
예, 예, 예. 나무를 보지 않고 숲을 봤습니다. 오늘은 달라졌습니다.
아, 오늘은 좀 달라지셨구나. 저 삼버블 돼요.
아씨, 뭐야. 아,
예? 그 크록스를 또 신고 오셨네. 아니, 이거 이번에 좋았는데.
아씨.
Two hours later.
어서 어서 신부.
제발!
제발! 나이스! 이야! 씨! 이야! 아우, 겨우 잡았다.
너무 쉽네! 내가 이겼다!
이겼다! 우승! <laughs> 분들 타느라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제가 이거 갑자기 같이 하자 해가지고 좀 빡세셨을 텐데
아니요, 저 굉장히 즐겁게 했고요. 네.
예예, 저도 즐겁게 했습니다.
네네.
아브렐슈드 대비 극기 훈련 완료.